안녕하세요. 더퇴직연금입니다. 오늘은 상품 제공기관과 상품 판매 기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주요 내용입니다. 퇴직연금에서는 퇴직금을 안전하게 투자하고 좋은 상품을 제공받기 위해 투자 상품을 제공하는 기관과 이를 판매하는 기관으로 각각 나누고 있습니다. 퇴직연금에서는 금융기관이 둘로 쪼개어져 이를 상품 제공기관, 상품 판매기관이라고 부릅니다. 상품을 대주는 기관과 이를 판매하는 기관이 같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품을 주는 쪽과 파는 쪽이 한 몸이라면 상품을 고를 수 있는 개수가 뻔하잖아요. 그런데 판매 기관과 상품 공급 기관이 다른 경우 소비자가 판매 기관에 이러이러한 상품이 필요하니 상품을 갖다 주면 좋겠다 라고 주문하면 시중에 좋은 상품을 가져다가 판매하게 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시장에 있는 좋은 상품을 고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 투자하고자 여러 퇴직연금 사업자들의 상품을 비교합니다. 고심 끝에 C라는 퇴직연금 사업자를 선택했습니다. 가입 상담을 진행하는 중에 다라고 하는 금융기관에 상품이 투자된다고 합니다. 나는 C라는 퇴직연금 사업자를 골랐는데 왜 다라는 금융기관에 내 돈이 투자된다는 건지 이 경우 혼동이 올 수 있습니다. 그건 C라는 퇴직연금 사업자는 단지 상품 판매기관이고 다라고 하는 금융사업자는 C라는 퇴직연금 사업자의 상품을 대주는 상품 제공기관이기 때문입니다. 상품 제공기관과 상품 판매기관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퇴직연금 사업자 선택 시 상품을 제공하는 기관과 상품을 판매하는 기관이 각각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상품 제공기관과 상품 판매 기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